안녕하세요. MC 예빈입니다. 오늘은 영등포에 위치한 현대건설 기술교육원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국내 건설사 중 유일하게 건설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기관으로 최첨단 장비와 실습 환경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바로 스마트 플랜트 교육과정을 직접 체험해 볼 예정인데요. 현대건설 기술교육원의 첨단 산업과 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Go go! 제가 듣는 수업이 이 수업인가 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실습하러 온 박예빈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스마트 플랜트 과정을 담당하고 있는 이장원 책임 매니저라고 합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스마트 플랜트 과정이 어떤 과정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그 스마트 플랜트 과정은 플랜트 현장이 굉장히 복잡하고 굉장히 거대하기 때문에 플랜트 현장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최신 기법인 데이터 중심의 관리 기법 AWP를 적용해서 현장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우리 교육생들을 교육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AWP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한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AWP라고 하면 Advanced Work Packaging이라고 하는 약자로서 보통 플랜트 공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공사를 초기 단계인 설계와 구매, 시공 단계까지 각 전체를 하나의 툴로서 관리하는 선진 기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수업 재밌게 열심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앉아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건설 기술교육원에서 스마트 플랜트 과정을 담당하고 있는 이장원 책임 매니저라고 합니다.
스마트 플랜트 교육과정의 과대표를 맡고 있는 김성엽이라고 합니다.
네, 교수님, 스마트 플랜트 교육과정 좀 생소한 것 같아요. 이 스마트 플랜트 교육과정에 대한 커리큘럼 간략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스마트 플랜트 과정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첫 번째는 플랜트 공사를 함에 있어서 국내외 대형 프로젝트가 많은데 그 프로젝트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선진 데이터 기법인 AWP를 적용해서 훈련생들이 그 교육을 받고 현장에서 전문가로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양성하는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로는 정부의 탈탄소 정책에 따라서 태양광이라든가 아니면 뭐 풍력이라든가 아니면 수소에너지 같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이론과 그리고 거기에 대한 실무를 배우는 교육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현님께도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과정에 대해서 어떻게 입문하게 되셨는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취업 준비 중에 현대건설 홈페이지에서 스마트 플랜트 교육과정을 우연히 접하게 됐습니다.
커리큘럼을 확인해 보니까 제가 희망하는 직무의 실무 경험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 도움이 되는 과정이라서 많은 분들이 지원하실 것 같아요. 교수님이 생각하시기에 스마트 플랜트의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
네, 저희 스마트 플랜트 과정의 가장 큰 장점은 저희가 이제 선도기업인 현대건설 소속된 교육기관이다 보니까 저희 선도기업인 현대건설 재직자가 직접 강의를 오셔서 이제 실무에 대한 AWP라든가 아니면 신재생 에너지를 직접 와서 가르치기 때문에 이제 현장에서 해야 될 그런 실무 교육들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은 이제 플랜트 현장에서 실제로 쓰이는 프로그램인 AP3D나 나비스웍 그리고 Revit BIM 같은 프로그램들을 미리 다뤄볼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교육뿐만이 아니라 취업을 하면서 필요한 자기소개서나 면접 같은 경우도 이제 교수님들께서 진짜 꼼꼼하게 살펴봐 주시고 첨삭을 해주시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스마트 플랜트를 수료하게 되면 다양한 분야로 나아갈 것 같은데 어디로 취업하게 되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취업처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이제 플랜트 현장을 조금 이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저희 선도기업인 현대건설이 실제로 하고 있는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 플랜트라든가 원자력 발전, 전력을 공급하는 송전 선로 시설, 이제 많이 필요하게 될 신재생 에너지 같은 현장에 저희가 이제 이 교육을 통해서 현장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AWP 전문가 그리고 관련 담당 엔지니어로서 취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특히 AWP 같은 경우는 유명한 발주처에서 계약을 할 당시에 계약사항으로 AWP 전문가를 지정해서 관리해라, 그리고 프로젝트를 운영해라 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저희 선도기업인 현대건설에서도 2022년부터 실질적으로 AWP 전문가를 의무적으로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 저희 교육생들이 취업이 가능합니다.
네, 성현님께서는 이 수료 후에 커리어 계획이 있다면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교육과정을 수료 후 플랜트 관련 직무에 취업을 하여 사우디 현장 같은 글로벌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저의 커리어를 확장하고 싶고, 해외 현장에서 한국의 기술을 널리 알리는 K-플랜트 엔지니어가 되고 싶습니다.
세계적인 엔지니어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저는 지금 스마트 플랜트 이론 실습을 끝마쳤는데요. 두 번째는 설계 실습이라고 하는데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MC 예빈입니다. 교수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현대건설기술교육원에서 스마트 플랜트 학과의 3D BIM 솔루션으로 태양광 플랜트를 3D로 설계하는 과정을 가르치고 있는 이진호 강사라고 합니다.
아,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곳에서 스마트 플랜트 교육과정을 직접 한번 해볼 텐데요. 교수님, 저는 어떤 체험을 직접 하게 되나요?
네, 보시다시피 3D CAD 시스템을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 태양광 플랜트를 설계하는 과정을 실습해 볼 수 있습니다.
헉, 정말 재밌겠는데요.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빈 씨, 시험 볼까요, 이제?
네. <clears throat> 네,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쉽죠? 정말요?
너무 쉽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교수님께서 저도 이제 회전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래요?
이제 확대도 가능하고 또 친구분께서 도면 여는 법도 알려주시고 하셔가지고 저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네. 네, 이것은 실제로 우리나라의 자격증 시험도 있고요. 공공 프로젝트에서는 BIM 설계를 의무적으로 하라고 2016년도부터 이렇게 법을 제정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배우시면은 더 많은 기능들을 배우시게 되면 예빈 씨도 굉장히 훌륭한 엔지니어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좋은 거 배우셨네요.
꿀팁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강사님들과 훈련생분들의 친절한 안내 덕분에 스마트 플랜트 교육과정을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이런 훈련을 거친다면 실제 현장에서도 한층 더 자신감 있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현대건설 기술교육원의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글로벌한 무대에서 활약하게 될 여러분의 모습이요. 더 궁금한 내용은 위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 안녕!
안녕. 많이 지원해주세요.